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이 알고 있던 건강과 미래, 그리고 노후의 자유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뒤흔들 수도 있습니다. 잠시만 화면 가까이 와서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난 25년 동안 수천 명의 노인 환자분들을 진료해 왔습니다. 그분들의 가장 건강했던 모습도 보았고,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도 곁에서 지켜봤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저는 한 가지 분명하고도 부정할 수 없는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상하게도 바쁜 대학 병원 진료실에서는 거의 들을 수 없는 진실이죠. 왜 그럴까요? 의사들이 관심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현대의 의료 시스템이 처방전, 수술, 그리고 응급처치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뼈가 부러진 다음에야 치료하도록 훈련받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비밀은 무엇일까요? 바로 재앙이 닥치기 전에 여러분의 뼈를 지켜줄 생명줄 같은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이 음식들은 과학적으로 우유보다 10배나 더 강력하다고 입증되었습니다. 여러분의 뼈는 문제가 생겼다고 비명을 지르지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무너져 내립니다. 뼈가 똑하고 부러지는 그 끔찍한 순간이 오기 전까지는 단 하나의 통증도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편의상 사라 할머니라고 부르죠. 78세였던 사라 할머니는 길에서 마주치면 누구나 건강 그 자체라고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매일 아침 산책을 하셨고 채소도 잘 챙겨 드셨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몸을 보호한다고 믿으며 매일 우유 한 잔을 종교처럼 꼬박꼬박 챙겨 드셨죠. 그러던 어느 평범한 화요일, 집을 나서던 할머니는 현관에서 살짝 발이 걸려 넘어지셨습니다. 심하게 넘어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보통이라면 그냥 툭툭 털고 일어나서 약간 창피해하며 하루를 시작하면 될 정도의 가벼운 비틀거림이었죠. 하지만 사라 할머니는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고관절이 그 자리에서 산산조각이 난 겁니다. 여기서 제가 밤잠을 설치게 만드는 가슴 아픈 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60세 이상 고관절 골절 환자 3명 중 1명은 사고 후 1, 2년 이내에 사망합니다. 제발 이 사실을 깊이 새겨주세요. 부러진 뼈 때문에 돌아가시는 게 아닙니다. 그 이후에 찾아오는 것들 때문입니다. 병상에 누워 지내며 생기는 폐렴, 급격한 근육 소실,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상실감, 그리고 침대 생활이 주는 끔찍한 우울증 때문입니다. 사고 후 사라 할머니의 아드님이 눈물을 글썽이며 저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이해가 안 됩니다. 어머니는 매일 우유를 드셨어요. 하라는 대로 다 하셨는데 애 뼈가 부러진 거죠.
그때 제가 드린 대답이 바로 오늘 여러분께 드릴 말씀입니다. 우유만으로는 절대, 결코 충분하지 않습니다. 파트 1. 우유의 신화와 진짜 문제. 진행자, 오해하지는 마세요. 우유는 좋은 식품입니다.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우유 한 잔에는 약 200mg의 칼슘이 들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60세 이상이라면 현재의 뼈를 유지하는 데만 매일 800에서 1200mg의 칼슘이 필요합니다. 우유만으로 이걸 채우려면 매일 4잔에서 6잔을 억지로 마셔야 합니다. 그렇게 드시는 분 계신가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우유의 칼슘 흡수율은 고작 30% 정도입니다. 즉, 여러분이 억지로 우유 6잔을 마신다 해도 몸이 그 칼슘을 전부 사용하는 게 아니란 뜻입니다. 대부분은 그냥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병원에서의 짧은 10분 진료 시간 동안 의사들은 여러분을 앉혀두고 영양학 강의를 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들은 골밀도 검사 결과를 보고 약을 처방하는 데 집중할 뿐입니다. 하지만 저는 25년의 진료 경험을 통해 환자가 먹는 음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 저는 우유보다 훨씬 강력한 5가지 슈퍼푸드를 공개하려 합니다. 이것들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는 음식들입니다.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허리가 자주 아프거나 요리할 때 손목이 시큰거리는 분, 혹은 나이가 들면서 키가 줄어드는 느낌이 드는 분이 계신다면 제 말을 잘 들으셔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노화의 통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신체 기반이 무너지고 있다는 첫 번째 경고 사이렌입니다. 절대 채널을 돌리지 마세요. 지금이 무너진 뼈를 다시 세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 파트 2. 뼈가 무너지는 이유. 단순히 칼슘 부족이 아닙니다. 진행자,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그냥 칼슘 영양제 하나 먹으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문제의 핵심은 섭취량이 아니라 흡수율입니다. 여러분의 뼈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뼈는 몸속에 가만히 있는 돌덩이가 아닙니다. 뼈는 끊임없이 허물고 다시 짓는 공사를 반복하는 콘크리트 벽과 같습니다. 이 과정에는 두 종류의 일꾼이 있습니다. 파골세포, 오래되고 손상된 뼈를 부수는 철거반입니다. 조골세포, 새로운 뼈를 만드는 건설반입니다. 젊었을 때는 건설반의 속도가 빠릅니다. 하지만 60세가 넘어가면 상황이 역전됩니다. 철거반이 건설반보다 훨씬 빠르게 움직이며 뼈를 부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고치는 속도보다 뼈가 녹아내리는 속도가 더 빨라지는 것입니다. 왜 나이가 들면 흡수가 안 될까요?
첫째, 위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이 30에서 50% 줄어듭니다. 칼슘은 강한 산성 환경에서만 녹습니다. 위산이 부족하면 칼슘 알약이나 음식이 분해되지 않고 그냥 배출됩니다. 둘째, 별표 별표 장내 장벽 별표 별표입니다. 우리 장에는 칼슘을 혈액으로 들여보내는 문이 있습니다. 노화가 진행될수록 열리는 문의 개수가 줄어듭니다. 셋째, 별표 별표 칼슘 도둑 별표 별표 들입니다. 여러분의 뼈를 갉아먹는 습관들이죠. 소금, 나트륨 뼈의 가장 큰 적입니다. 나트륨은 자석처럼 칼슘을 끌어당깁니다. 소변으로 나트륨이 빠져나갈 때 칼슘도 같이 끌고 나갑니다. 짠 국물, 김치, 젓갈 같은 음식을 과하게 드시면 뼈를 변기에 쏟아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카페인, 하루 2잔 이상의 커피는 칼슘 흡수 통로를 막아버립니다. 탄산음료, 탄산의 인산염은 혈액의 산도 균형을 맞추기 위해 뼈에서 칼슘을 강제로 빼내갑니다. 또 다른 환자, 박 선생님, 82세의 이야기를 해드리죠. 담배도 술도 안 하셨기에 안심하셨던 분입니다. 하지만 심각한 척추 압박골절이 왔습니다. 왜냐고요? 그분은 짠 국물을 좋아하셨고 하루에 커피를 3잔씩 드셨으며 햇볕을 거의 쬐지 않으셨습니다. 잘못된 습관 때문에 뼈가 조용히 녹아내리고 있었던 겁니다. 파트 3. 우유보다 10배 강한 5가지 슈퍼푸드. 진행자, 상황이 무섭게 들리시겠지만 해결책은 있습니다. 바로 음식입니다. 흡수율이 엄청나게 높고 칼슘 밀도가 꽉 찬 5가지 음식을 소개합니다. 1. 멸치가루, 칼슘 폭탄. 멸치가 좋다는 건 다 아시죠? 하지만 딱딱해서 씹기 힘들고 매번 챙겨 먹기도 번거롭습니다. 비밀 무기는 바로 멸치 가루입니다. 왜 좋을까요? 우유보다 10배 많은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뼈채통으로 갈아서 가루로 만들면 표면적이 넓어져 장에서 흡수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섭취법, 국이나 찌개, 밥에 2스푼만 뿌려 드세요. 순식간에 칼슘 300mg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주의점, 멸치는 원래 짜기 때문에 가루를 쓸 때는 음식 간을 평소보다 싱겁게 하세요. 2. 케일, 식물성 칼슘의 왕. 채소하면 시금치를 떠올리시죠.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은 시금치의 수산, 옥살산 성분이 칼슘 흡수를 방해해서 흡수율이 5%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반면 케일의 흡수율은 50%에 육박합니다. 왜 좋을까요? 뼈 형성에 필수적인 비타민 K가 풍부하고 흡수를 방해하는 성분이 없습니다. 섭취법, 소화가 잘 되도록 생으로 드시기보다 살짝 데치세요. 3분 이내로 데치면 영양소 파괴 없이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3. 칼슘 강화 치즈. 어르신들 중에 살찔까 봐 치즈 피하는 분들 계시죠. 하지만 좋은 치즈는 최고의 칼슘 공급원입니다. 왜 좋을까요? 칼슘 강화 치즈 한 장에는 300에서 500mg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발효식품이라 우유보다 소화가 훨씬 잘 됩니다. 섭취법: 하루 1, 2장만 드세요. 방울토마토와 함께 드시면 토마토의 비타민 C가 칼슘 흡수를 돕습니다. 4. 칼슘 강화 두유. 우유만 마시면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는 분들은 유당불내증 때문입니다. 완벽한 대안은 두유입니다. 왜 좋을까요? 두유에는 이소플라본이 가득합니다. 이것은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데 폐경 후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한 골다공증을 막는 데 결정적입니다. 섭취법: 모닝커피 대신 두유 한 잔을 드세요. 단, 꼭 칼슘 강화 혹은 고칼슘이라고 적힌 제품을 고르셔야 합니다. 5. 칼슘 강화 두부. 일반 두부도 좋지만 강화 두부는 거의 약이나 다름없습니다. 왜 좋을까요? 근육과 뼈를 동시에 지켜줍니다. 강화 두부 반몸은 우유 한 잔과 맞먹는 칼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섭취법: 브로콜리나 파프리카와 함께 드세요. 비타민 C와의 조합이 칼슘 흡수의 열쇠입니다. 파트 4. 흡수율을 높이는 5가지 황금 루틴. 진행자: 좋은 음식을 먹는 건 1단계입니다. 2단계는 그 칼슘이 공사 현장, 즉 뼈까지 무사히 도착하게 만드는 겁니다. 6개월 만에 골밀도를 회복시킨 제 환자들의 황금 루틴을 공개합니다. 비타민 D 택시. 칼슘은 혼자서 장에서 뼈로 이동하지 못합니다. 차가 필요하죠. 그 차가 바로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가 없으면 칼슘은 길을 잃습니다. 해결책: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 손바닥과 얼굴에 15분간의 뼈를 째세요. 위산 해킹. 나이 들어 줄어든 위산을 보충해야 합니다. 해결책: 물이나 샐러드에 식초 1티스푼 혹은 레몬즙을 뿌려 드세요. 산성 환경이 만들어져야 칼슘이 녹습니다. 단백질 아침 식사. 뼈의 30%는 단백질, 콜라겐입니다. 뼈가 콘크리트라면 단백질은 철근입니다. 철근이 없으면 칼슘이 붙을 곳이 없습니다. 해결책: 매일 아침 계란 2개나 두부를 꼭 드세요. 나트륨 줄이기, 국물 끊기 및 빠진 독에 물 붓기를 멈춰야 합니다. 해결책: 국을 드실 때 건더기만 드시고 국물은 남기세요. 국물 섭취만 반으로 줄여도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칼슘을 막을 수 있습니다.
10분의 충격요법. 뼈는 물리적 자극을 받아야 성장합니다. 진동이 필요합니다. 해결책: 헬스장에 갈 필요 없습니다. 설거지하면서 발을 구르거나 제자리에서 발뒤꿈치 들기, 쿵치키를 30회 하세요. 이 진동이 뼈에 신호를 보냅니다. 우리 지금 활동 중이다. 더 단단해져라 하고 말이죠. 파트 5. 완벽한 하루 식단. 아침, 점심, 저녁. 진행자, 이 모든 걸 실제 하루 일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골밀도 수치를 개선한 톰슨 할머니가 드셨던 식단 그대로입니다. 아침, 흡수의 시작. 메뉴, 치즈 오믈렛 플러스 사과 반쪽 플러스 두유 한 잔. 이유, 계란의 단백질, 치즈와 두유의 엄청난 칼슘, 사과의 비타민 C가 흡수를 돕는 완벽한 삼박자입니다. 점심, 탱크 채우기. 메뉴, 멸치 가루를 뿌린 밥 플러스 고등어 구이 플러스 데친 케일. 이유, 고등어의 풍부한 비타민 D가 택시 운전사가 되어 멸치와 케일의 칼슘을 뼈까지 안전하게 배송합니다. 저녁, 회복과 수면. 메뉴, 두부 버섯 전골. 이유, 소화가 잘 되어 잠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두부는 밤사이 뼈를 복구할 단백질을 주고 버섯은 비타민 D를 공급합니다. 결론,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진행자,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뼈는 정직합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하지만 동시에 뼈는 관대합니다. 지금이라도 올바르게 대우해 준다면 뼈는 반드시 회복됩니다. 80대, 심지어 90대 환자분들이 진료실에서 두려움에 찬 눈으로 저에게 묻곤 합니다. 선생님, 저한테는 너무 늦은 거 아닐까요? 그럼 저는 여러분께 드리는 것과 똑같은 대답을 해드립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멸치 가루 한 스푼, 치즈 한 장, 혹은 10분간 발뒤꿈치를 드는 아주 작은 변화만으로도 뼈가 무너지는 것을 멈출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생각해 보세요. 가족들은 여러분이 두 다리로 걷기를 바랍니다. 함께 여행을 가고 공원에서 손자 손녀들과 뛰어놀고 넘어질까 봐 불안해하지 않으며 당당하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께 과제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작하세요. 내일도 아니고 다음 주도 아닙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이 영상에서 본 것 중 딱 한 가지만 고르세요. 레몬 물 마시기여도 좋고, 두부 먹기여도 좋고, 발뒤꿈치 들기 운동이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다짐을 적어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뼈 건강 관리를 시작합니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의 다짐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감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여러분의 부모님, 친구, 형제자매, 소중한 사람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고관절을 지키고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건강하고 강하게 여러분의 몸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